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주요 현안 조사 과정에서의 공정성과 보안 강화를 위해 내부 기강을 대폭 조이는 모습입니다. 조사나 소송이 진행 중인 시안에서 외부 영향력 행사나 정보 획득 시도가 발생할 수 있다는 판단 아래 전 직원에게 특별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이해충돌 소지가 있는 외부 이해관계자와의 사적 개별 접촉을 원천 차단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둘째, 조사 과정에서 확인하거나 취득한 정보의 보안 유지입니다. 조사 정보는 시장과 기업의 민감한 파급을 낳을 수 있어 작은 유출도 신뢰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최근 대형 기업 관련 조사 이슈가 이어지는 상황에서 위원회가 공정성 논란을 사전에 차단하려는 의도를 읽힙니다. 특히 부당한 알선이나 청탁에 대한 신고 체계를 강화하겠다는 메시지는 내부 통제만이 아니라 외부 압력에 대응한 원칙을 분명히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향후 개인정보 규제가 기업 경영의 핵심 리스크로 자리 잡을수록 감독기관의 절차적 정당성과 보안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위원회의 이번 조치가 단기 경고에 그치지 않고 실제 업무 프로세스 개선과 내부 통제 강화로 이어질지 시장도 주목하고 있습니다.